제가 이제 항상 이야기하는 게 의식주 안정에 집중을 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가 하수이면 의식주 안정에 집중을 해야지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하수를 빨리 면하, 그 면하는 방법을 빨리 찾아야지 되고 거기에 집중을 해야지 된다. 그러면 하수는 누구와 동기감응이 돼서 무엇과 그 동기감응이 되고 무엇을 하면서 지내야지 되는가에 대해서 항상 그 생각을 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수가 하수의 한계점을 뛰어넘어야지 중수가 되는 거고, 중수가 중수의 한계점을 뛰어넘어야지 고수가 되는 거고, 고수가 고수의 한계점을 뛰어넘어야지 고수를 유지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고수도 고수의 한계점을 뛰어넘지 못하게 되면 그 고수가 유지가 안 되고 중수로 떨어지거나 하수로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한계, 그 임계점을 반드시 뛰어넘어야지 돼요. 그래서 물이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아, 백 도에서 끓는데 그 임계점이 다다라야만이 아, 물은 끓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주자연의 그 진리에 따라서 이게 보면 하수는 일단 씨앗을 뿌리게 돼요. 그러면 씨앗을 뿌리게 되면 그 씨앗이 아, 싹이 튼다라는 거죠. 그러면 싹이 튀어서 어, 자라게 되는 건데, 그러면 그 싹이 튀어서 이제 줄기와 이파리를 무성하게 성장을 시키죠. 그것이 이제 일 단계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거기까지 올라가는 것이 하수라는 거고, 이 단계가 되려고 하면은 꽃에 몽우리가 펴야지 돼요. 꽃에 몽우리가 피지를 않게 되면 중수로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나무도 어, 반드시 봄에는 새싹이 돋고 어, 여름이 되면은 반드시 꽃을 피워야지 된다라는 거죠. 그 꽃을 피우지를 못하게 되면 그 나무는 거기에서 끝나버리는 거죠. 그러면 꽃은 왜 피워야지 되느냐? 그 꽃이 떨어지게 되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하수의 임계점을 뛰어넘어야지 되고, 중수의 임계점 한계를 뛰어넘어야지 되고, 고수는 고수의 한계를 뛰어넘어야지 그 고수의 그 생활이 유지가 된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수가 예를 들어 의식주 안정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자기의 그 목표치가 이억이다라고 하면 이억을 모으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죠. 그리고 그 이억의 이제 한계점에 다다를 때 그 한계를 뛰어넘어야지 아, 중수가 되는 거고, 그 중수에서는 어, 중수의 한계점은 이십억이잖아요. 그러면 어, 하수에서 이억이라는 돈이 마련이 되면 중수로 올라갈 수 있는 그 한계점을 뛰어넘어야지 이십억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는 거고, 내가 이십억을 만들었다, 예를 들어 중수에서. 그러면 그 한계점을 뛰어넘어야지 이백억 이상이라는 것이 아, 나에게 온다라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한계점을 뛰어넘지 못하는 거는 하수는 하수끼리 동기감응을 하고 중수는 중수끼리 동기감응을 하고 고수는 고수끼리 동기감응을 하기 때문에 그 한계점을 뛰어넘기가 엄청나게 어렵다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수는 하수의 세계에서는 자기가 나름대로 손안에 쥐는 것처럼 수월하게 활동을 하지만 중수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는 엄청난 고난의 길을 간다라는 거죠. 그 고난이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아, 나에게 나쁘게만 그 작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수에서 중수로 넘어가기 위한 과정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돼요. 그게. 그런데 나에게 왜 이러한 고통이 생기는가, 그 고통을 고통으로 느끼게 되면 안 된다라고 제가 어, 이제 포럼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고통이 내가 어, 거름의 그 시기다. 거름이 푹푹 그 썩어야지 거름이 되는 것처럼 거름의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돼. 그래서 반드시 그 거름의 시기가 어, 넘어가야지 중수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고통의 시간을 겪기가 싫으니까 중수의 한계점을 뛰어넘지 못하고 하수에서 머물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중수가 예를 들어 내가 됐다. 그러면 중수의 한계점에 다다르게 되면 거기에 또 고난과 고통의 길을 걷게 돼요. 그거는 중수의 한계점을 뛰어넘어서 고수의 그 길로 가기 그 위한 거를 알아야지 되는데 그걸 또 알아차리지를 못해요. 그런데 하수에서 중수로 올라간 사람은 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중수에서 고수로 올라가는 걸 쉽게 갈 수가 있지만, 하수에서 중수로 올라가는 그 첫 번째 그 단계에 그 꽃이 피워서 열매를 맺는 그러한 과정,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고통을 겪는다라고 하게 되면 그 고통을 고통으로 여겨진다라고 하면 그 고통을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고, 내가 고통을 겪더라도 곧 나는 이거를 고통으로 느끼지 않고 이것이 아, 나의 그 밑거름이 된다, 좋게 작용이 된다, 앞으로 내가 그 나는 더 잘 될 일만 남아있다라는 거를 어, 안다면 그 고통을 고통으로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신다고. 그래서 내가 아, 요거는 이제 중수로 올라가는 단계다, 요렇게 보고 내가 곧 중수로 가겠구나라는 그러한 그 하나의 거쳐가는 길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중수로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저마다 그 한계점이라는 게 있어요. 그 한계점은 거기에서 멈추라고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의 성장을 위한 아픔이에요. 계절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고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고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환절기 때 감기가 많이 와요. 그때가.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감기가 많이 온다고요. 그 환절기에 그 고난을 겪어야지 그 다음 계절을 맞이할 수 있고, 또 그 다음 계절에서 또 고난이 넘겨져야지 그 또 다음 계절을 만날 수가 있는 거지. 그 환절기를 내가 겪으면서 고통이라고 여기, 여기게 되면 그 다음 단계의 계절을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내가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내가 하수에서 의식주 안정에 기본적으로 집중을 하고, 그 집중에 있어서 어느 정도 성장이 되는 순간에 고난의 길을 가게 되면 이거는 아, 내가 곧 중수의 길로 들어서는구나, 이거를 염, 그 감지를 하셔야지 돼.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어, 나에게 왜 이러한 일이 생겼는가 하고 원망이나 한탄을 하게 되는 거고, 요거를 아, 내가 곧 더 잘 되는 그러한 기운을 만나겠구나, 더 큰 기운을 만나겠구나, 더 발복이 되는 그 기운을 만나겠구나라는 그런 암시기 때문에 그 암시의 그 역할을 내가 잘 소화를 시키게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중수가 반드시 되고, 내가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거와 투자하는 것이 발복이 돼서 승승장구하면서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근데 그 시기를 지나지 못하고 참지를 못하게 되면 내가 투자했던 거, 내가 꽃을 피, 씨앗을 뿌렸던 것들이 아, 자랄 수가 없어서 내가 아, 중수로 넘어가기가 어렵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내가 무엇을 해야지 되고 내가 한계점에 다다랐는가를 잘 보시고 그 다음 단계를 준비를 하셔야지 그 다음 단계를 맞이할 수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